어, 저는 뭐 팀의 에이스는 아니었고요. 팀의 에이스는 뭐 그 선수의 실력을 떠나서 그 팀을 이끌어 나가는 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만큼 다른 선수들이 의지를 하고 또 중요할 때 해줄 수 있는 게 에이스라고 생각이 됩니다.
우리 황경민 선수, 네. 나는 너를 슈퍼스타로 키우고 싶다. 지금은 니는 스타다. 그냥 음. 스타야. 처음에 황경민 선수가 왔을 때 네. 슈퍼스타 이리 와 안아줬습니다.
솔직히 우리카드에서는 이런 대우를 못 받았죠.
예.
좀 저연차 선수고 이러다 보니까. 근데 첫날부터 감독님이 그렇게 포옹도 해주시고 저도 공격수로서 공격적인 욕심이 많은데 아무래도 팀 사정상 그런 거를 좀 많이 못했는데 공격적인 부분에 좀 더 욕심을 낼 생각이에요.
음. 어. 음. 그렇죠. 어.
김정윤의 서서차기, 이지석의 왼발 토스. 이런 멋진 디가지 못하는 김정윤. 정성규는 이게 뭐야? 랠리가 길어집니다. 어물점 넘기지 못합니다. 손으로 하는 배구명가 삼성화재. 황경민이 혼자 남았어요. 오 세트 십일 대 십사 끌려가는 느낌. 황경민 one shot one kill. 고희진 감독의 트레이드 황경민 대성공.
최태웅 감독에게 신영석이란?
응?
감독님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빠와 아들.
아빠와 아들.
용돈 줘야 되는데. <laughs>
신영석에게 최태웅 감독이란?
전 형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아, 오히려.
네. 되게 형같이 대해주시려고 하시는데 사실 좀 감독님이 좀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노력을 좀 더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 어.
땀이 나는 질문이네.
사람이지 않으실까. 예.
신영석 선수가 대표팀 차출로 인해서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야, 영석이 없는데도 잘하더라. 약간 이런 말씀을 하신 적도 있었어요.
안 했는데. <laughs>
감독님 그러셨습니까? 아, 예. 저 지금 이제 알았던 것 같습니다.
어.
아, 영석이 마음에 담아둬가지고 내가.
아.
영석이가 선수들 이렇게 지도를 좀 많이 하거든요. 예.
아.
저희가 얘기하는 것보다 영석이가 얘기하면 더 잘 따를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돼가지고.
예.
됐죠, 이제?
아, 예.
<laughs>
아, 예. 아까 좀 내려갔습니다. 네.
어.
예.
아니, 난 그런 얘기 안 했어요.
예.
아, 영석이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더 잘했다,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.
아.
<laughs>
알겠습니다. 신영석 선수가 오늘도 아, 산악훈련을 하면서 제일 먼저 내려온 선수 일 등이었어요.
메로. 어우씨. 감사합니다.
웃음기 사라질 거야.
영석이 형을 이기고 싶었어요. 한 번 더. 삼십 초 정도 앞에 있다길래 열심히 뛰어왔는데.
감독님이 뒤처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십니다. 제가 앞장서서 끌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, 그래야지만 저를 믿고 이제 따라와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좀 힘들었습니다. <laughs>
책임감인 것 같아요.
예.
신영석 선수가 갖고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앞장서주면 저는 참 좋죠.
예.
예.
하나, 둘, 셋.
일부러, 예, 일부러 예, 좀 힘 좀 키우려고 팔십 한 중후반 이 정도까지 나갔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운동하니까 좀 빠지긴 했는데요. 시즌 때보다는 한 삼 킬로그램 부담도 많이 됐는데 이게 많이 주위에서 안 좋게 얘기를 할 수도 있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요. 제가 그만큼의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인정을 받을 수 있게끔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열심히 해야죠. 팬 여러분들이 그리웠습니다. 빨리 코트에서 만나요.
그 부분이 좀 지금 꼴찌로 뜨는 친구 못 들어보네요. <laughs> 꼴찌입니다, 저 친구. 저 잡아주세요. 꼴찌, 꼴찌.
송명근 선수 제일, 왜 제일 늦게 내려왔어요?
못 뛰니까 꼴찌죠. 못 뛰니까.
고생 많았어요. 킬링 스케줄이야.
왜 이렇게 늦게 내려왔어요?
웃음이 나와.
원래 좀 <laughs> 잘 못 뜁니다.
<laughs> 그러면 일 등으로 내려온 송명근 선수하고 지금 시간 차이가 얼마나 난 거죠?
아, 명근이요?
예.
한 1시간 십 분인가?
일 등으로 올라오신 거 아니에요? 네, 하고 있어요. 아, 안 힘드세요?
아, 추울 것 같아요. 여긴 뛰는 데가 아니에요. 송명근 선수가 에이스라서 제일 잘 뛰는 거예요?
아, 참을성이 좀 더 많아서. <laughs> 사실 오 연승 그 전에 레오 선수가 부상을 당하면서 한 달 정도 결장을 했어요.
예. 그렇죠.
양쪽 밸런스가 깨지다 보니까 공격이 좀 송명근 선수한테 많이 또 집중이 되면서 피로골절 초기 증상까지 왔었어요.
음. 예.
저도 음, 욕심이 있었어요.
아.
처음이다 보니까 이 친구를 좀 많이 조절을 해주고 뺐어야 되는데 사실 너무 이기고 싶어서.
예. 아.
원래 포지션으로 돌아와서 점프하는 횟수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게 과부하가 돼서 약간 정강이 쪽에 좀 무리가 왔더라고요.
네. 예.
그래서 이번 시즌도 약간 그런 밸런스 같은 걸 잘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 끝나면 군대를 가야 된다는 그런 의미 부여? 약간 가기 전에라도 좀 뭐라도 해보자 네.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.
선수들 공격하고 하이파이브 할 때 엄청 세게 치더라고요.
아, 송명근이. 손, 손바닥 아파갖고 진짜 그때 와, 화가 나더라고.
어, 예. 한마디 해주세요.
나한테만 하지 마. <laughs> 저 멀리 가서 해. <laughs> 참 웃긴 놈이고. 가끔 반말을 해요.
어.
아, 존댓말 쓰라고. 그러면, 어?
예.
그러면 또 써요.
예. 송명근 선수가 더 잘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? 막 편안하게.
아, 잘한다면은 뭐 반말해.
예.
좀 멀리서.
어, <laughs> 멀리서.
<laughs> 아, 옛날 생각나네 진짜.
어. 어, 옛날에 뭐.
나 잡아봐라고 도망가는 거.
아, 누가요?
송명근이가. <laughs> 자, 진짜 어이가 없어.
솔직히 저는 감독님이 어떤 선수인지 처음엔 몰랐어요. 중학교 때 배구 시작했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는데 주변 선수들이 이야기하는 게 왼손잡이는 장병철 선수가 제일 예쁘다, 폼이. 선수들 사이에서 제일 어떻게 보면 왼손잡이에서 또 약간 인기 있는 감독님께서 선수 때 저한테 해주셨던 이야기 중 하나가 우리 쪽 코트 바깥으로 터치아웃 시키는 게 최고의 공격이라고 그 이야기를 해주셨던 적이 있거든요. 네, 저는 그 말 아직도 잊지 않고 있어서
저 선수 이제 현역 마지막 때는 철우가 이제 신이었기 때문에 겁, 겁없는 신이었죠.
예. 어.
제가 그 생각을 했죠. 조금만 있어봐라. 나이가 먹으면 좀 달라질 거야 느낌이. 왜냐면 이게 겁없이 할 때하고 그리고 이제 겁을 좀 알 때가 생기거든요.
예.
그러면 그 이제 그거를 극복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.
예.
그 단계를.
예.
근데 요즘 와서 철우를 보면은 아, 그거를 극복하고 나서 뭔가 테크닉적으로도 많이 성장을 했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 상황이죠, 지금은.
예. 어.
예. 지금 지도할 나이도 아니죠. 이제 박철우 선수 같이 동행, 동행하는 입장이라서. <laughs>
장병철 감독님에게 박철우란?
네. 제 등에 날개를 단 격이죠.
아.
아, 예. 저한테는 되게 어려운 시기에 천사가 내려온 것처럼 그런 느낌이죠. 예.
박철우 선수에게 장병철 감독님이란?
제가 날 수 있게 이제 바람이 되어준 존재라고 생각합니다.
좋다. <laughs> 좋다.
와, 오, 이거 우승이네.
절대, 절대 짠 거 아닙니다. <laughs> 그랬으면 좋겠네요.
네.
예.
어.